무료로 SSL 인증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Let's Encrypt를 사용하면 무료로 구십 일간 사용할 수 있는 SSL 인증서를 만들 수 있습니다. 구십 일마다 새로 갱신해 줘야 하는데 굉장히 번거롭겠죠. 그래서 scheduler를 설정해서 유효기간이 삼십 일 미만이면 자동으로 SSL 인증서가 갱신되도록 어, 설정을 합니다. 이렇게 한번 설정을 해두면 자동으로 계속 SSL 인증서를 갱신하면서 계속 사용할 수 있겠죠. ubuntu 서버에 Certbot 설치해서 설정하는 방법 시연해 보겠습니다. Sudo apt update, sudo apt install snap을 설치해 줍니다. 음, 아이고, 오타가 있네요. Sudo apt install sudo snap install core. Snap 자체를 최신으로 갱신합니다. Sudo snap refresh core. 다음 certbot 설치하겠습니다. Sudo snap install certbot. Usr bin 폴더에 어, 링크 걸어주겠습니다. Certbot 버전. 네, 잘 설치되었고요. Certbot을 이용해서 SSL 인증서를 생성하고 어, nginx 설정 파일 수정하고 어, 자동갱신 scheduler를 생성하는데 그 전에 잠시만요. 자, 이렇게 미리 샘플로 만들어 놓은 웹페이지가 있습니다. 지금 SSL 인증서는 음, 연동되어 있지 않습니다. HTTP 접속이 되어 있고요. 에이치티티피에스는 접속이 안 됩니다. etc nginx nginx 설정 파일 보시면 도메인이 연동되어 있고요. 팔십 포트입니다. SSL 인증서는 적용되어 있지 않고요. 어, 사사삼 포트, 예, 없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Certbot nginx 어, 인증서를 만들고자 하는 도메인을 입력하면 어, 인증서가 생성이 되고 이 certbot이 자동으로 nginx의 설정 파일을 수정해주고 그리고 음, 인증서 갱신 scheduler를 어, 생성해주고 실행시켜줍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Sudo certbot nginx 도메인은 테스트 팔복소프트 닷컴 이렇게 해서 엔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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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터. 뭐야? <laughs> 아, 약관 동의. 오케이. 자, 설치가 끝났고요. 어, nginx 설정 파일 다시 들어가 볼게요. 방금 전에 기억하시나요? 이게 팔십 포트에 하나 설정되어 있는데 지금 뭔가 많이 바뀌어 있고 이게 certbot이 자동으로 nginx의 환경 설정 파일을 지금 수정한 겁니다. 제가 수정한 게 아니라 어, certbot이 실행되면서 nginx의 환경 파일이 수정된 거고요. 어, 팔십 포트로 접속을 하면은 에이치티티피에스 도메인으로 어, redirect 시켜줍니다. 사사삼 SSL 인증서 포트 자동으로 생성되었고요. 어, SSL 인증서 경로가 어, 이렇게 찍혀 있습니다. 와우, 정말 정말 쉽죠? 웹사이트에 적용이 됐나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새로 고침했고요. 여기 인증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죠. 인증서. 자, 인증서 열어봤고요. Let's Encrypt 어, 라는 이름으로 어, 인증서가 적용이 됐습니다. 인증서의 만료 날짜는 구월 육일까지 딱 삼 개월짜리 인증서가 생성이 되었습니다. 어, 쉽죠? 너무 간단하죠? 지금 인증서 만료 날짜를 확인하는 타이머도 지금 돌고 있는 중입니다. 타이머 목록 확인하는 명령어, 타이머 파일 내용 보기, 인증서 만료일이 삼십 일 미만으로 남았을 때 자동으로 인증서를 갱신해 주는 기능인데 잘 되겠죠. 이거는 실제로 잘 되는지 안 되는지는 두 달 뒤에 뭐 확인해 볼 수 있으니까 잘 될 거라고 믿고, 자, 끝입니다. 와, 너무 간단하죠? 이상입니다. 끝.